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 사대강 사업 이후 이동이 자유로운 조류들의 생태계 변화가 눈에 띄고 있는데요. 낙동강의 수심이 깊어지면서 비오리 같은 잠수성 오리나 깊은 물에 사는 새들이 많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안동 낙동강변에서는 좀처럼 보지 못하던 비오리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광택이 나는 짙은 녹색 머리는 비오리 수컷, 고동색에 바람에 날린 머리 모양을 한 건 비오리 암컷입니다. 대개 얕은 물에서 먹이를 찾지만 구 미터 깊이까지 잠수해서 사냥하는 대표적인 잠수성 오리입니다. 물 위에 떠다니는 청둥오리 같은 수면성 오리가 대세인 지역에 깊은 물에서나 서식하는 잠수성 오리가 나타난 겁니다. 사대강 사업 이후 수심이 깊어지면서 낙동강 조류 생태계에 변화가 생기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일 지금 빠르게 변화오는 게 뭔가 하면 물속까지 잠수하는 그런 게 나타나는 게 하나의 특징이고, 지금 안동까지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비오리뿐만 아니라 민물 가마우지와 물닭, 뿔 논 병아리 같이 깊은 물에 사는 다른 새들도 낙동강 상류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조류는 물의 변화, 또 생태계 변화를 잘 보여주는 지표여서 장기적인 조사 분석이 필요합니다.
계속 이렇게 모니터링도 해보고, 그다음에 얘들이 어떻게 적응하는지, 그리고 또 물속의 생태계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거를.
생태 논란 여부를 떠나 사대강 사업이 우리 생태계에 큰 변화를 가져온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